누리호가 사 차 발사 성공했습니다. 우리 모두 함께 축하합니다. 새벽 한 시 십삼 분 누리호는 우주로 날아올랐습니다. 한 시 이십오 분경에 목표고도 육백 킬로미터 진입에 성공했고 주, 주 임무라고 할 수 있는 차세대 중형위성 삼 호를 발사 십여 분, 십삼 분여 만에 분리했습니다. 누리호가 실어 나른 차세대 중형위성 삼 호는 오전 한 시 오십오 분 남극 세종기지 지상국과의 초기 교신에 성공했고 우주청은 초기 교신을 통해서 차세대 중형위성 삼 호의 위성 상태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발사는 우주청 개청 이후의 첫 발사이며 또 민간체계 종합기업이 발사체 구성품 제작 조립을 총괄 주관하고 발사 운용에 공동 참여하는 첫 발사입니다. 우리의 우주산업이 정부 주도에서 민간 중심 구조로 전환되는 뉴 스페이스 시대를 여는 첫 걸음으로 위성 제작부터 발사까지 그야말로 민간이 주도하는 구조가 확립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. 우리의 우주산업 생태계가 실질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. 우주청, 항우연, 체계종합기업 및 관련 산업체 모두가 원팀으로 준비해 최선을 다한 결과로 생각됩니다. 여러 기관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. 민주당은 앞으로도 우리 과학기술과 우주산업이 세계 속에서 지속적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원 그리고 관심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